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좋은 물건이 있어서 입찰하고 싶은데 권리 분석이 어려워서 두려워서 입찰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좋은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회원제를 지금 이용하고 있는데요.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셔서 골드 등급을 신청하시게 되면은 월 1회 제가 물건을 브리핑해 드립니다. 두려워서 입찰 못 하시는 분들은 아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니까요. 관심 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저렴한 집값. 토지 78평, 건물 35평이 1300만원대에 1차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집값이 싼들 정말 1300만원에 토지하고 건물을 사온다? 예, 여러분들 정말 어이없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적금이 아니고 매월 봉급을 받아서 월 얼마씩 저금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그렇게 해서 돈을 모으시는 분이라 그러면 어쩌면 이런 한 건이 그렇게 1년 내내 모아온 것만큼의 수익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두리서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자, 경험을 해봐야 아는데 여러분들이 경험 안 하니까 한번 발 디딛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발걸음을 계속 걸으려 그러면 어쨌든 한 번은 발을 내디뎌야 됩니다. 그래서 딱 한 번 눈 감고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시도를 해야 여러분들도 투자 생활을 잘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어디냐 그러면요, 오늘은 섬으로 왔습니다. 전남 완도군 소안면 미라리입니다. 여기가 노화도이고요. 왼쪽이 보길도이고요. 오른쪽이 소안도입니다. 오늘 주택은요, 소안도, 여기가 소안항이 있고요. 이 소안항에서 차로 이제 이렇게 와야 되는 미라리라는 곳입니다. 그런데요, 여기가 항이 너무너무 이쁘고요. 여기 보세요. 앞에서 이렇게 파도가 들어오면은 막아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이렇게 또 하나 버티고 있고, 여기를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에 항이 있어서 이 항 옆에 있는 그 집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바닷가하고 뭐 섬 안에서 바닷가하고 거리가 얼마냐라는 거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걸어서 약 한 200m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 지상에 여기 보면은 배들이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어업 활동이랄지 아니면 양식 활동이 굉장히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이런 쪽은 여러분들 전복 양식이나 그리고 바다 낚시 엄청나게 재밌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일반 그 저수지에 사는 낚시하고 여기 이곳에 하는 바다 낚시의 그 손맛이라 그럴까요? 여러분들 비교가 안 되는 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잘 아시죠?
자, 낚시 좋아하는 분께도 추천을 하고요. 이렇게 조용한 소박한 곳에 시골집 저 추천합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하기 때문에요. 1300만 원에 이렇게 아름다운 섬에 내 집을 갖는다는 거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주택이길 두리서가 잠시나마 소원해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만 잠깐 여기 바닷가 한번 보고 저쪽으로 갈까요? 네. 네, 이렇게 바다가 물이 빠지고 들고 하는 그런 공간이군요. 네. <laughs> 아, 네, 여기는 조금 완만한 그런 곳입니다. 그렇죠. 네, 멋집니다. 네, 산책해도 좋을 것 같고, 며칠씩 그냥 일주일씩 와서 있다가 훅 있다가 가고 뭐 <laughs> 이러면은 정말 좋은 그런 곳인 것 같네요. 특히 글쓰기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글 쓰고 싶으신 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정말 적합하지 않을까. 아니면 소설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쪽으로 와서요. 아, 또 어디로 <laughs> 갔습니다. 네, 다시요. 클릭을 못 하겠습니다. 제가 클릭만 하면은 이상한 곳으로 가서요. 자, 여기 이제 여기입니다. 이 집인데요. 자, 이쪽으로 좀 돌려볼게요. 여기 보면은, 오, 또 바닷가로 순식간에 와버렸네. <laughs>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참. <laughs> 자, 돌려서요. 여러분, 여기가 뒤에 있는 창고고요. 이쪽으로 앞으로 가면은 지금 이 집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대문이고요. 여기 지금 창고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집 본체는 지금 스레이트네요. 스레이트고 이 집이 지금 본체인데 창고하고 본체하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이 있다고 간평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도로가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어요. 지적도상의 도로는 여기만 있는데 현황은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어서 양쪽으로 도로가 연결된 아주 멋진 그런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면요. 이렇게 닫고 여기 내용을 보면요. 아래에 미라리 사무소, 리 사무소가 여기 그대로 있죠. 도로는 북쪽으로 있고 이렇게 옆으로 동쪽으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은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은 동향이고 이쪽으로 보면은 남향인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도로로 아주 멋지게 잘 물려 있죠. 자, 그러면 감정평가 다시 보러 가겠습니다. 전라남도 안도군 소안면 미라리의 대지고 258제곱미터 78평입니다. 토지 감정평가 금액은 774만원이고요. 그 지상에 농가 지톡하고 농업 생산시설이 지금 두 동이 있다 그러는데요. 주택은 지금 42제곱미터에 361만 2천원, 그 밑에 있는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은 하나는 100만원, 하나는 51만원 해서 1287만 1,800원에 감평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근데 그 지상에 기역, 니은, 디귿이 지금 같이 포함돼서 제시의 건물로 간평이 되어 있는데요. 그 전체 금액은 75만 원입니다. 그래서 전체 다 합해서 1362만 1,800원, 1362만 1,800원 가격으로 그 토지 78평과 건물 35평 그리고 제시의 주택 13평을 일괄로 갖고 오는 겁니다. 여러분 낙찰 받으시면 그 지상에 있는 모든 물건과 토지를 일괄로 갖고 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낙찰만 받으면 특별히 해결할 일이 없는 거죠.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주거용 건부지입니다. 그리고 북측으로 소폭 포장도로와 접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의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자, 그리고 형상변경 허가구역이라고 돼 있기도 한데요. 여러분들 뭐 이미 집이 있으니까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 개항도 보러 갈까요? 아니, 지적 개항도 보러 갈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도로가 나 있고요. 아까 여러분들 집 옆으로 이렇게 도로가 큰 폭으로 나 있었죠. 이거는 현황도로입니다. 지적도상의 도로는 없는 거죠. 그리고 대문이 아까 이쪽에 있었어요. 대문이 이쪽으로 있었고, 이게 지금 주택이고, 여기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이라는 거 아까 가하고 나하고 다 이게 지금 두 개가 아까 등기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까 이 디귿은 스레이트로 그냥 지붕만 거의 있는 그 특별히 의미 없는 그런 창고 같은 것이었고요. 기역은 주택 일부라 그랬고 니은은 현관, 집 들어가는 현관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사진이 너무 잘 나와 있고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볼까요? 이 집인데요. 여기 지금 위에 여러분들 이런 거 뭐냐 그러면요. 섬에는 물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물탱크, 물을 받아놨다가 여기서 갖고 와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게 디귿, 여기 디귿 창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스레이트, 이게 지금 본체입니다. 여러분, 이 집 본체이고요. 여기 위에 보면 지금 태양, 이 집이 아니군요. 네, 이 집이 아닙니다. 자, 이게 지금 앞에 사진인데요. 여기 앞에 이거 현관이 아까 니은이라 그랬나요? 이렇게 샤시까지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오래된 집인 것 같죠. 오래된 집인데 소박하게 그냥 내가 가서 쉴 수 있는 그런 작고 아담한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집 내부에다가요. 여기 지금 기역이 살짝 여기 삐져나온 이 부분이 지금 기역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니은은요. 앞에 이거 현관, 늘려내놓은 현관 있죠. 이게 니은이고요. 디귿은 아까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디귿인데 특별히 뭐 쓸 일이 없죠. 차 주차하는 용도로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진을 전부 다 봤으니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집이 1300만원 선인데 그냥 토지하고 건물 일괄로 갖고 오는 거니까 굉장히 저렴해서 소박한 여러분 꿈 꾸고 싶은 그런 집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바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조용히 혼자 가서 쉴 곳을 찾는 분들, 그런 분들 제가 추천합니다. 왜냐 그러면 인근에 관광지가 많고요. 여행할 거리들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서 하시면 실망하지 않을 그런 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건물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소유이고요. 그런데 가압류랑 뭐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쉬어보니까 한 11개 정도 되는 거거든요. 깨끗이 말소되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다 말소됩니다. 이게 말소기준 권리예요, 여러분. 자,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다 단독 소유이고요. 전부 다 여러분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고요. 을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토지하고 건물 지금 현재 가압류랑 이런 것들이 너무 많긴 하지만 전부 다 말소되니까 깨끗한 등기 여러분들이 낙찰받으시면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적도 좀 보러 갈까요? 대지이고요. 258제곱미터 개별공시지가는 11,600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의 형상변경 허가구역입니다. 참조하시고요. 자, 큰 지적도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거 우리가 지금 사는 땅은 이 땅이죠. 이 땅인데 땅 모양 어때요? 직사각형으로 도로에 길게 이쁘게 물려있는 아주 멋진 땅이죠. 자, 이런 땅을 여러분 집까지 같이 1300만원대 <laughs> 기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회입니다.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고요. 또 섬이라서 두려우신가요? 아니면 너무 멀어서 불편하신가요? 그러면 조금 부지런한 누군가가 분명히 충분한 수익을 갖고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돌아와서요. 정말 저렴한 집값, 토지 78평, 건물 35평, 1300만원대 진행하고 있는 이 집, 여러분 해남 지원이고요. 2021 타경 1513 주택입니다. 2022년 1월 24일 날 1362만 1,800원이 100%에 진행합니다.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